안녕하쌤. 안녕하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만두쌤. 아이고, 오늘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겠쌤. 자, 이번 시간에는 저압, 고압, 특고압 전기설비에서 배선설비가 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 이제 되겠고요. 자, 흐름 보면 우리 KEC의 흐름을 최대한 따라왔는데요. 이런 계통 접지의 방식에서부터 전선로, 그리고 수변전 설비, 이제 전기를 받아가지고 배선 설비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배선은 전기 사용 장소에 고정하여 시설하는 전선을 의미합니다. 이제 받아다가 이제 사용하는 부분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 배선 설비를 작업할 때 배선 공사의 방법이 있는데 크게 세 가지로 나눌 겁니다. 특히 이번 시간에는 전선 보호공사에서 전선관 시스템, 또 케이블 트렁킹, 케이블 덕팅 이렇게 또 나눌 수 있는데요. 합성수지관 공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자, 여기 첫 단원이잖아요. 배선 설비에서 여러 가지 배선 공사들에 대한 첫 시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배우게 될 스토리를 한번 맵 형식으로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를 머릿속에 지도처럼 갖고 있으면은 어떤 문제 풀 때나 또 개념을 받아들일 때 굉장히 쉽게 받아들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보시면, 자, 이 배선 공사에는요, 크게 한 세 가지로 우리 KEC에서는 나눕니다. 자, 첫 번째는 전선 보호 공사가 되겠어요. 여기서부터 한번 일단 살펴볼까요? 자, 배선 공사를 할 때 전선을 연결해서 우리 장치에 이제 전원을 공급하고 이렇게 써야 될 것인데, 전선이 보호돼야겠죠? 보호하지 않으면 전선의 어떤 절연이 파괴되거나 해서 어떤 안전사고의 우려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전선 보호를 먼저 하기 위한 것과 그리고 배선 지지, 이러한 배선들을 지지해야겠죠? 하기 위한 방법들, 자, 그 외의 공사들 이렇게 이제 나눌 수가 있고요. 자, 전선 보호 공사에서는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눕니다. 첫 번째는 전선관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전선관은 전선을 담는 관이에요. 어떤 관에 넣어서 전선을 이제 시설하겠다라는 것인데, 자, 이것은 어떤 이미지를 떠올려 주면 되냐면, 자, 짠 하고 제가 사진 하나 끌어와 봤는데요. 자, 요런 이미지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런 것들이 이제 관이거든요. 이 관 안에 전선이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죠. 자, 여기도 요 관 안에 전선이 지금 들어가서 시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어떤 관 안에 전선을 넣는 시스템, 그것을 전선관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첫 번째 합성수지관 공사는요, 딱 지금 오른쪽에 제가 수록해 놓은 이 사진입니다. 여러분들 이 사진은 어디서 이제 사용하게 될 것이냐면은, 여러분들 전기기능사 지금 필기하고 있죠? 필기 합격하면 실기 작업할 거예요. 이 실기 작업할 때 요 지금 그림에 보이는 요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시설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시설하고 이제 동작 테스트하고 이렇게 이제 실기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요게 한번 확대해서 보시면 자, 이런 것들이 이제 합성수지 관이 되겠죠. 자, 여기에 전선을 우리가 이제 넣어서 관 공사를 실시할 거예요. 이것이 합성수지관 공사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금속관 공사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림을 먼저 띄워드리면 짠 하고 그림을 불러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 금속관이 있죠? 요 관 안에 전선이 이렇게 들어가서 시설이 되어 있어요. 그럼 좀 더 합성수지관보다는 좀 튼튼한 그런 느낌이 있죠? 네, 요것이 이제 금속관 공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금속재 가요전선관 공사가 있습니다. 역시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리면 짠 하고 자 갖고 왔는데요. 자, 금속재인데 가요, 여기서 가요는 휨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휠 수 있다라고 해서 금속재 중에서 요렇게 약간 휠 수 있는 요런 구조로 된 것이 금속 가요 전선관 공사다. 이렇게 이미지를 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케이블 trunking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 trunking은 우리 차의 트렁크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열고 닫을 수 있는 커버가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도 이미지를 한번 띄워드리면 짠 하고 가져왔습니다. 자, 요렇게 케이블 trunking은 자, 여기 커버가 있어서 열고 닫을 수 있는 구조다. 그거를 한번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밑에 거보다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먼저 합성수지 몰드 공사가 되겠습니다. 그림은 짠 하고 가져왔는데요. 자, 이렇게 합성수지 몰드를 이용해서 커버가 있죠? 열고 닫을 수 있게 이렇게 처리하는 것이 합성수지 몰드 공사가 되겠습니다. 제가 소개하고 있는 지금 요거는 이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될 것이구나 라고 해서 흐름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금속 몰드 공사가 되겠습니다. 금속 몰드 공사는 짠 하고 갖고 왔는데, 자, 요런 금속 몰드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어요. 역시 커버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는 금속 trunking 공사가 되겠습니다. 금속 trunking 공사는 역시 덮개가 있어서 덮개를 열고 그 안에 전선을 교체하고 어떤 점검, 보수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트렌치 공사 볼게요. 케이블 트렌치 공사는 짠 하고 그림이 또 나왔는데, 자, 요렇게 바닥을 파서 만든 요런 또랑 트렌치라 그러죠. 이런 트렌치 구조에 전선을 매입하고 이런 또 커버, 덮개를 설치한 이런 형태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케이블 덕팅 시스템을 한번 보겠습니다. 케이블 덕팅은 요 trunking과 좀 비교해서 알아두셔야 되는데, 케이블 trunking은 덮개가 있어서 열거나 닫을 수 있었죠. 근데 케이블 덕팅은 어떤 폐쇄된 시스템으로서 어떤 그런 뚜껑이 없는 그런 형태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금속 덕트 공사를 예로 들어 볼게요. 한번 그림은 짠 하고 요런 형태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속 덕트는 요런 모양이 이제 되겠고요. 옆에 써진 저런 시설할 때의 특정한 수치들을 우리가 공부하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플로어 덕트 공사, 또 cellular duct 공사라고 있는데요. 짠 하고 여기 그림을 가져왔는데, 자, 이렇게 플로어 덕트 바닥 쪽에 이제 배선이 들어간 이런 공사고, cellular duct 역시 같은 형태나 어떤 콘크리트 그런 재료에 사용되는 그런 공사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앞으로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그림으로 전선보호공사에 어떤 게 있나 이렇게 한번 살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큰 맵을 여러분들 머릿속에 가져가시고, 자, 이번에는 배선 지지공사에 대해서 이미지를 한번 떠올려 볼게요. 배선을 지지하기 위한 공사다. 첫 번째는 케이블 트레이 시스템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케이블 트레이 공사가 우리 KEC에서 제시가 되어 있고요. 이미지는 짠 하고 나왔는데요. 자, 이 케이블 트레이는 자, 여기 케이블이 견고한 어떤 구조물 위에 배치돼서 지지되는 그런 형태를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케이블 공사가 있고요. 이 케이블을 지지하기 위해 비고정법, 직접 고정법, 지지선법 이러한 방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블 공사는 이런 식으로 해서 케이블 공사가 들어갈 것이고, 요 케이블을 새들로 고정을 할 건데 뭐 2m 이하로 설치해야 된다, 이런 규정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배선 지지 공사의 마지막 공사로 애자 공사가 있습니다. 애자를 사용해서 실시하는 공사이고요. 짠 하고 역시 그림을 가져와 봤는데, 여기 보면 이런 것도 이제 애자, insulator죠. 보면 전선이 이렇게 시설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보통 한옥 같은 데서 이런 거를 이제 볼 수 있는데, 저도 이제 그 좀 한옥 펜션 이런 데 한번 놀러 가보면요, 한옥 위에 이제 저 누워가지고 편하게 이제 천장 쳐다보면은 이런 애자의 전선이 매달아져서 시설되어 있는 걸 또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자 공사, 애자의 역할은 전선을 지지하고 또 앞에서 절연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 이렇게 배웠죠. 네, 그거에 대한 내용을 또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선 지지까지 봐봤고요. 자, 이번에는 그 외의 공사입니다. 그 외의 공사로서 어떤 것들이 이제 포함되어 있냐면, 첫 번째 busbar trunking 시스템, 대표적으로 버스 덕트 공사가 수록이 되어 있고요. 짠 하고 요 아래 그림과 같이 이런 식으로 시설된 그런 모습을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파워 트랙 시스템이고 대표적으로 라이팅 덕트 공사가 있습니다. 이 파워 트랙 시스템은 트랙의 위치나 길이에 따라서 여러 곳에서 전원을 접속할 수 있는 도체가 연결된 방식으로 대표적으로 라이팅 덕트가 있고요. 그림을 보여드리면 짠 하고 이제 나왔는데, 요런 거 이제 아마 우리 어디 상가 같은 데 보면 들어가서 보셨을 거예요. 이 덕트 안쪽에 피복이 벗겨진 구리선이 있어서 조명을 원하는 위치에 설치가 가능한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시설할 때 지켜야 할 그런 규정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전선보호공사, 배선지지공사, 그 외 공사 이렇게 크게 한번 스토리를 그려봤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전선을 보호하기 위한 전선관 시스템에서 첫 번째 합성수지관 공사에서 우리가 시설할 때 유의해야 될 규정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합성수지관 공사가 되겠습니다. 자, 목표를 잘 보시고요. 전선보호공사에서 전선관 시스템에서 합성수지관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배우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이냐? 합성수지로 된 관을 활용하여 배선하는 공사를 의미하고요. 그림은 요 그림 떠올려주시면 돼요. 우리 전기기능사 실기할 때 쓴다 그랬죠? 그래서 요런 관 안에 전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 딱 보면은 여기서 네, 요런 모습을 떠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선을 보호할 수가 있다. 자, 제 교재에도 있는데 가면서 한번 중요한 걸 체크해 보실게요. 같이 따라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합성수지관의 장단점이 있는데 먼저 장점, 절연성이 좋고요. 그리고 절연성이 좋고 내부식성 또는 내식성 이렇게 이제 해서 자, 요거 체크를 해 주실게요. 그래서 어떤 취지냐면 부식에 강한 성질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내자가 보통 우리가 견딜 내자를 써서 견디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점은 합성수지다 보니까 열에 좀 약하다, 또 충격에 약하다라는 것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격에 약하기 때문에 이거를 보완하려면 이제 어떤 걸 쓰냐? 금속관 공사를 실시할 수도 있겠죠. 뭐 이런 흐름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중요한 것만 표기를 좀 해보면, 자, 밑에 자, 대표적으로 이 합성 수지관에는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경질 비닐 전선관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름이 바뀌어서 규정에 의해서 바뀌어가지고 경질 폴리염화 비닐 전선관이라고도 하니까요. 같은 것이라고 이제 체크를 좀 해주시고요. 자, 이 경질 폴리염화 비닐 전선관이 사실 또 두 가지로 이제 규정에 의하면 논의는데 일반용과 내충격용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요 A 그림으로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A가 경질 비닐 전선관의 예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온 김에 우리가 이제 합성 수지 가요 전선관이라고 있는데요. 가요를 이제 쉬운 말로 휨이라고 하고요. 가요 전선관이라고 하는데 우리 그 규정에 의하면 두 가지로 나눕니다. 두 가지로 한번 그냥 표기를 한번 해보면 1번, 2번 이렇게 두 가지로 종류를 구분할 수 있는데, 그 첫 번째가 CD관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PF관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는 이런 것들을 이제 떠올려 주시면 되겠고, 이 CD는 Combine, Duct의 약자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PF는 Plastic Flexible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게 잘 휘는 그런 형태, 요런 관을 떠올려 주시면 이제 되겠죠. 자, 이게 참고적으로 요 종류도 한번 알아보시고요. 자, 왼쪽에 오셔서 자, 일단 경질 비닐 전선관 굵기는 관 안지름의 크기에 가까운 짝수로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관 안지름이 뭐냐 라고 한다면 우리 요 관을, 여기 있는 이 관을 한번 그려보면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관을 그릴 수 있을 거예요. 그죠? 두 가지 개념이 사실 있어요. 표기를 어차피 뒤쪽에서 배우셔야 되기 때문에, 자, 요만큼 있죠? 요만큼이 안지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지름, 관의 안지름이다. 그리고 자, 여기 바깥쪽 있죠? 요 바깥쪽 요만큼은 관의 바깥지름이다. 바깥지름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서는 이것을 외경이라고 이제 하기도 하고 어디서는 이것을 내경이라고도 하니까요. 네, 이렇게 참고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암기하셔야 될 게, 자, 이것 좀 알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14로 출발하고요. 안지름 가까운 짝수다 보니까 14로 출발하고, 자, 여기 16, 자, 한 2 정도 추가됐죠. 16. 그 다음 플러스 6만큼 또 증가하죠. 6만큼 22, 자, 또 6 증가하네요. 28, 36, 8만큼, 자, 42, 54, 70, 82, 100. 요거를 자, 해서 44부터 100까지 규격이 총 몇 가지죠? 10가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가 있다. 그래서 요 수치가 우리 기출에 보면 또 문제가 있으니까 요 수치들도 한번 외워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규정에 의하면 어떤 표준 길이는 4m다 해서 요 4m도 이렇게 체크를 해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체크한 것들이 시험 문제 나오는 것들이니까 꼭 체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설 특징도 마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시설 특징에서 전선은 절연전선을 쓰도록 합니다. 즉 시험 문제 이런 게 나올 수 있는데 옥외용 비닐 절연전선은 제외해야 됩니다. 지금 이런 것들은 보통 옥내에서 쓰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옥외는 아니기 때문에 절연전선을 쓰면 안 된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보통 연선을 써야 됩니다. 연선을 쓰는데 다만 다음의 것은 단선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선과 연선, 우리 옛날에 전선의 종류에서 했었는데 단선은 하나짜리, 연선은 이제 여러 개 해서 구부림, 어떤 부드럽고 더 유연하다, 그게 연선의 특징이었고요. 단선은 이제 선이 하나다 보니까 잘 휘지 않는 이런 특성이 있었어요. 근데 단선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언제냐? 단면적 10제곱밀리미터 이하일 때는 쓸 수 있다. 알루미늄선은 16입니다만 10 이하까지는 단선 사용을 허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자, 요렇게 종합을 해보면 단선은 보통 굵은 한 가닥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10제곱밀리미터를 넘어간다면 잘 구부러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0이 넘어간다면 이때는 연선을 사용해야 된다. 이런 맥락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준이 10이 된다. 이걸 꼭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관 안에서 접속점은 없어야 될 것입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 봤더니, 자, 여기 관 중간에 선을 이렇게 접속을 했다라면은 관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가 접속점이 끊어질 수도 있고 우리가 여러 상시 볼 수가 없겠죠. 즉, 자, 이렇게 접속점이 있다면 전선 점검이 곤란하기 때문에 접속점은 없도록 해야 된다. 이것은 합성수지관 뿐만이 아니라 모든 관에 지켜야 될 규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 안에서는 접속점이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규정 확인해 볼게요. 이 관의 두께는 2mm 이상 돼야 된다. 이거를 체크를 꼭 해주실게요. 자, 이건 무슨 의미냐? 우리가 합성수지관, 자, 요런 관에다가 안에다가 전선을 이제 넣을 것인데, 자, 두께라는 것은 요만큼이 되겠죠? 자, 요만큼, 자, 요 두께가 2mm 이상 돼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관 상호간 또는 박스와 관을 접속할 경우에는요, 관을 삽입하는 깊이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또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어떤 거냐면 관의 바깥지름이 1.2배 이상 견고하게 접속해야 됩니다. 자, 그러나 접착제를 혹시 사용한다면 조금 강력하니까 좀 덜 넣어도 되겠죠? 그래서 0.8배 이상입니다. 자, 이거 그림하고 같이 봐주실게요. 우리 교재도 제가 넣어놨는데, 자, 이렇게 관을 삽입할 때는 1.2배 이상 해주시고요. 만약 접착제를 썼다면 강력하기 때문에 조금 덜 0.8배 이렇게 넣으셔야 된다. 그래서 이것을 체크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체크사항인데요. 자, 이 배관을 이제 벽 등에 이제 고정시켜야 될 때 관의 지지점 간 거리가 있어요. 지지점 간 거리는 1.5m 이하입니다. 그렇게 해야 관이 튼튼하게 잘 유지가 될 것입니다. 그 무엇이냐? 자, 여기 합성 수지관이 이렇게 있죠? 자, 그럼 요 관을 지지하는 요 지지점 간 거리가 1.5m 이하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요 보통 새들 같은 걸로 우리가 고정을 하거든요. 새들은 이제 무엇이냐 봤더니, 네, 여기 짠 하고 이제 보여드리면, 자, 여기 박혀 있는 요런 것들 있죠? 자, 이런 것이 이제 지지하는 새들이 되겠습니다. 새들. 이런 것들을 이제 새들이라고 하고요. 말 안장과 같다라고 해서 새들이란 이름이 붙여졌고요. 실제로 우리 실기할 때 저런 것들로 관을 지지할 것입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요. 합성수지관의 특징 뭐였죠? 자, 내부식성. 자, 어떤 부식에 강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금속관에 비해서 합성수지 전선관의 장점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절연성 우수하고요. 자, 내부식성 우수한데 기계적 강도는 높지 않습니다. 2번 보완하기 위해서 금속관을 쓸 수가 있었습니다. 시공하기 쉬웠죠. 자, 합성수지의 전선관의 호칭은 관굵기에 무엇으로 표시하느냐? 자, 짝수인 안지름이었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짠 하고 여기 나왔는데 아까 우리가 했던 이 부분이죠. 관 안지름의 가까운 짝수다. 그래서 짝수인 안지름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자, 합성수지관에서 경질비닐 전선관의 굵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 정답은 1번은 아니었죠. 왜냐하면 시작이 14부터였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14부터 100까지 10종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짠 하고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겠죠. 자, 요 부분 14부터 100까지 요 가운데는 그래서 요 정도를 외워주셔야 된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16 맞고요. 28 맞고 36 맞습니다. 합성수지관으로 공사를 할 때 단선을 쓸 경우에 최대 몇 가지 됐냐면 10가지였죠. 더 넘으면 잘 구부러지지 않아서 연선을 사용했어야 됐습니다. 탕 하고 나왔는데 여러분들 아까 저랑 같이 찝었던 요게 생각나셔야죠. 단선은 10 이하여야 된다. 자, 옥내 배선공사에서 합성수지관 최소 두께는 이제 몇 밀리미터이냐라고 했죠. 그 정답은 2mm였죠. 짠 하고 나왔는데 역시 여러분들은 아까 요 두께 2mm 이상 요것을 떠올리셔야 됩니다. 자, 합성수지관 상호 삽입할 때 깊이 얘기가 나왔죠. 바깥지름의 몇 배 이상 해야 되냐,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좀 더 깊게였죠. 그래서 정답은 1.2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짠 하고 여러분들은 요게 떠올리셔야 됩니다. 현재 1.2배죠. 그래서 1.2배였죠. 접착제를 쓰면 0.8배였습니다.
자, 바로 나오죠. 접착제를 썼고요. 그리고 서로 삽입해요. 이때 몇 배가 돼야 되냐? 그럼 좀 줄여도 되죠. 접착제니까 0.8배더라. 그래서 역시 이것이 떠올라야 되고, 이 접착제 사용 0.8배를 찍어주셔야 되겠다. 자, 합성수지관은 아까 나왔죠? 새들, 말안장과 같이 생긴 새들 등으로 지지하는 경우에 지지점간 거리 몇 미터 이하냐? 정답은 1번 1.5m 이하였습니다. 짠 하고 여러분들은 이 그림이 떠올려야겠죠? 그래서 1.5m 이거 보고 아, 1.5 이렇게 정답을 체크하셔야겠습니다. 자, 합성관 수지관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걸 골라봐라 입니다. 자, 방습장치 하겠죠? 지지정화거리 2m가 아니라 1.5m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아니라는 게 딱 눈에 들어오네요. 나머지 전선 안에 관 안에 접속점 없어야 된다 그랬죠? 점검하기 곤란하니까. 자, 그리고 관 삽입 깊이는 1.2배 맞죠? 만약에 접착제를 썼다면 0.8배 이렇게 자꾸 반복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지금 KEC 규정에는 수록되어 있진 않지만 옛날 규정이 혹시 아직 이런 문제가 남아 있다면 만일에 대비해서 좀 대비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문제집이나 이런 거 풀 때 좀 섞여 있는 경우가 있어서 설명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옛날 규정에 의하면은 이 구부릴 때, 합성수지관 같은 거 구부릴 때는 관 안지름의 6배 이상 해야 된다 이런 규정이 있었어요. 아마 지금 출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자, 혹시 만약에 불안하다면 요것도 혹시 모르니까 가져는 가보셔도 좋습니다. 6배 이상이고요. 그 무슨 얘기냐 봤더니, 자, 이렇게 관을 구부릴 때, 수지관을 이렇게 구부릴 때 6배 이상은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부분 한번 확대를 한번 해서 그려볼게요. 자, 확대를 하면 요렇게, 요렇게. 자, 이 관이니까 바깥과 안쪽이 있겠죠? 요렇게, 요렇게 있다고 치겠습니다. 왜냐면 이것이 이제 관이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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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있을 때 이 부분을 표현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깥과 안쪽 요 부분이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가 중앙이고 여기가 이제 중간 지점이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 부분이 이제 중간 부분, 가운데 부분이라고 쳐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파랑 색깔이 있죠? 요 파랑 색깔 요만큼을 이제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관 안지름 D, small d라고 이제 부르는 것이고, 자, 그리고 여기 빨갛게 한번 표기해 볼게요. 자, 여기 바깥쪽 있죠? 요렇게 바깥쪽을 우리가 large D라고 이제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써보면 large D는 이제 뭐냐? 관 바깥 지름이 되겠죠? 바깥 지름이다.
자, 그럼 첫 번째 관 안지름 여기 굽을 때, 자, 여기 가운데 요만큼 이제 그어 볼게요. 자, 요거를 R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두 가지 좀 가져가면 좋은데, 혹시 이런 게 아직 시험 문제 아직 나온다면 첫 번째는, 자, 이 여기서 표시한 이 R은요, 자, 6배가 돼야 된다. 6배. 자, 관안지름의 6배 이상이 돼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번 이런 것들이 과거 시험에 있었어요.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 자, 그러면 자, 여기 R을 지나서 자, 빨간색으로 표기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가운데 여기까지 요만큼을 이제 굽힘 반지름이라고 해서 굽힘 반지름이다라고 해서 여기는 얼만큼이냐라는 기출문제가 예전에 있었어요. 그럼 혹시 한번 써보면 다시 한번 굽힘 반지름을 혹시 구하는 문제가 아직까지 나온다면 이렇게 더 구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자, 요만큼은 요 검정 색깔에다가 요만큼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체크를 좀 해보면, 자, 요만큼 파랑 색깔 요만큼을 더해주면 돼요. 자, 근데 요 파랑 색깔이 얼만큼이냐면, 자, 전체 여기가 D라 그랬죠. D의 절반이네요. 그래서 이것은 2분의 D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외우는 게 아니라 그림 보고 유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굽힘 반지름은 R 더하기 반띵 2분의 D인데, 우리가 R은 6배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딱 6배라고 치면 6D 더하기 2분의 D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굽힘 반지름 혹시 구하는 문제가 아직 출제가 된다면, 자, 6D 더하기 2분의 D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봤겠지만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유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만약 이런 문제가 아직 남아 있다면, KC에서는 이제 없는데 남아 있다면, 만약에 16mm 합성수지관을 직각 구부리기 할 경우 구부린 부분의 길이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자, 안지름과 바깥지름이 나와 있죠. 자, 2번 안지름과 바깥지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이제 풀어야 된다라고 했냐면, 짠 하고 이 그림을 일단 떠올리셔야겠죠. 자, 이렇게 봤을 때 현재 저 굽힘 반지름 부분을 구하라는 거니까 저 부분은 R 더하기 2분의 D였습니다. 외우는 게 아니라 그림 보고 자연스럽게, 즉 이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R에다가 여기 D 바깥지름의 절반을 더하는 거였다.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R은 6D였죠? 더하기 2분의 D였습니다. 6배 이상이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D 안지름은 18이고요.
Large D, 바깥 지름은 22입니다. 그래서 대입하면 6 곱하기 18 더하기 2분의 22가 돼서 108 더하기 11이 되고요. 119mm가 나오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선보호공사에서 전선관 시스템 중에서도 합성수지관 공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근데 다 이런 식이에요. 여러분들 다 똑같이 지금 저랑 합성수지관 공사 배워봐서 느낌 알겠죠? 이런 식으로 규정 보고 문제 풀고 이런 식이니까 사실 규정은 더 많아요. 그러나 시험에 좀 자주 나오는 걸로 제가 지금 짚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최소한 요것만큼은 가지고 시험장에 가셔야겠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다시 체크하면 여기서 배선설비에서 전선보호공사에서 합성수지관 한 것이고, 오늘 한 것과 같은 방식으로 강의가 나올 것이며, 여러분들은 이런 방식대로 교재와 함께 문제를 풀면 어느 정도 많이 맞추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듣느라 고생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고생했쌤. 고생했쌤.